안녕하세요, 최원입니다. 제가 예전에 테스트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테스트를 좀 먼저 만들어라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아요. 이런 약간 좀 피드백이나 댓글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뭔 소리야, 기능 구현도 안 되는데 어떻게 테스트를 먼저 만들어요? 뭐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왜 테스트를 먼저 만들어요? 이거 시간 낭비 아니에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제 기능을 만들어 주세요라고 여러분들이 받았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냅다 코딩하죠, 그냥 막. <laughs> 그리고 막 수많은 빌드 오류 속에서 어찌어찌 이제 동작을 해요. 그러면 아싸 하면서 이제 commit을 하죠. <laughs> 혹은 뭐 이제 냅다 코딩을 하는데 아까보다는 조금 나. 이제 어 이런저런 테스트도 좀 해보고 테스트 툴도 만들어서 좀 확인도 해보고 나서 이렇게 이제 좀 commit을 하죠. 한 다섯 명이 한 한 달간 개발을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막 여러 가지로 막 서로 이제 머지하고 개발한 다음에 테스트팀에 전달을 했어요. 이제 테스트팀에서 테스트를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개발 당시에서 됐던 기능이 갑자기 안 된대. 뭐 어떻게 야근해야지. <laughs> 어떡하겠어 이거. <laughs> 어디서부터 이 문제를 찾을지 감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문제가 이제 반복되는 게 이제 개발 현실이 되겠죠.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과연 내 코드가 잘 동작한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제가 이 질문 한번 좀 드리고 싶어요. 이번 영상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에서 어떻게 순서로 설명드릴 거니까 그렇게 잘 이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테스트를 먼저 해야 하나? 어, 일단은 이 버그라고 얘기하는 이 결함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수정 비용이 적게 들어요. 이게 이제 결함 발생 시점에 따른 상대적인 수정 비용을 나타내는 건데요. 첫 번째 보면 이제 단계가 뭐 requirements는 이제 요구 분석, 어떤 기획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디자인은 뭐 설계하는 단계죠. 그 다음에 이제 코드라고 되어 있는 거는 약간 이제 뭐 좀 구현하는 단계고, 테스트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어 이건 좀 정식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테스트 팀이나 큐에이라는 조직에서. 그 다음에 이 메인터넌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유지보수라고 이제 뭐 표현을 하지만은 실제 만들어진 제품이 배포되고 서비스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단계 위에 있는 것들이 이제 비용인데요. 예를 들면 어떤 요구 분석 단계에서 어떤 문제를 발견했으면 일 불 정도면 해결이 되는데, 뭐 디자인은 한 다섯 배 정도 걸리는 거고, 코드 이제 구현 단계에서 어떤 문제를 발견하면 한 이십 불, 한 이십 배 정도 비용이 더, 더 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단계에서 이제 문제를 발견하면 더 많은 비용이 들죠. 근데 나중에 진짜 배포되고 나서 문제가 발생을 하면 이건 백 불 이상, 더 훨씬 더 많은 이제 비용을 지불해야 이 문제를 수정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이제 요구 분석 단계, 어떤 기획하는 단계에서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네요. 이건 이렇게 해야겠네요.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고 했을 때 이건 일 불짜리 수정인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어떤 기획에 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컨셉에. 이거 요, 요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이러면 이제 간단하게 그냥 수정이 되는 거죠. 설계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이거 검토해봤더니 이 알고리즘은 어, 성능 기준 충족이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게 나왔어요. 어, 아 그러네요. 네, 맞네요. 이거 데이터 유형을 보니까 이 알고리즘이랑 이제 맞지가 않네요. 이거 좀 다른 알고리즘으로 한번 다시 검증해보죠. 이러면은 일단 다시 좀 검증해서 설계를 좀 고쳐야 되니까 한 오 불 정도 비용이 나오는 거예요. 코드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 구현 다 하고 개발자 테스트를 하는데 뭔가 예상한 대로 동작을 안 해요. 급하게 막 디버깅도 하고 뭐 문제도 찾아보고 이러다 보니까 아, 구현을 잘못한 게 있었어요. 어떤 예외 처리를 잘못했다라든지 혹은 설계대로 제대로 구현을 못해서 뭔가 다시 구현을 해야 된다라든지, 이래서 어 이거 다시 제대로 수정하려면 한 며칠 더 필요해요. 이러면은 한 이건 한 이십 불짜리 비용이 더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현을 다 해서 이제 테스트팀, 테스트 이제 QA 쪽에 이제 넘겼어요. 거기서 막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계획이 한 사 주 정도 이제 개발 구현을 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이제 이런 테스트를 하는 일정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미 사 주를 쓴 상황이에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테스트 팀에 요 이제 바이너리가 전달이 된 상태라고 했을 때 일 차 결함 보고서가 딱 올라와요. 어, A 기능이 기대대로 동작을 안 하는데요. 이 주라는 한정된 시간에 테스트가 끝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는 긴급하게 이 문제를 이제 확인을 할 거야. 그리고 막 디버깅도 해보고 원인 분석도 해보고 막 로그도 분석을 해보고 막 이러겠죠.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그 원인을 찾아냈으면 이제 수정을 할 거고, 개발자 나름대로 또 테스트를 할 거고, 이러고 나서 다시 전달을 할 거예요, QA 팀에. 그러고 나면은 이 QA 팀에서는 이 결함 때문에 결국 처음부터 모든 기능을 다시 다 한 번씩 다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이렇게 수정된 일 차 수정된 모듈을 전달했더니 또 이 차 결함 보고서가 또 올라와요. 어, A라는 기능은 수정이 잘 된 것 같은데 갑자기 B라는 기능이 동작을 안 한대요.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A라는 기능 수정으로 인해서 B라는 기능에 영향을 준 거야. 이걸 보통 이제 사이드 이펙트, 뭐 이제 뭐 부작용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요. 이게 다시 수정을 이제 해야겠죠. 또 똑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원인 분석하고 디버깅하고 <laughs> 또 이제 다시 수정을 해서 이번에는 내 기능뿐 아니라 다른 기능까지 한번 또 확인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다른 기능에는 진짜 문제가 또 없는지 영향을 주진 않았는지, 그리고 나서 다시 QA 팀에 전달을 해, 해야 될 거예요. 자, 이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이제 QA 또 처음부터 모든 기능을 다 테스트를 해야겠죠. 어떤 하나의 기능을 수정했는데 이걸로 인해서 다른 기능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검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기능을 다시 또 다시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한 오십 불 정도 드는 거예요. 더 많은 비용이 발생을 했죠. 이미 하는 일이 더 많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배포가 됐어요. 유지보수 단계가 됐는데 배포하고 나서 갑자기 장애가 발생을 하는 거야. 막 은행 업무가 막 안 되고 금융 업무가 안 되고 회사의 업무가 막 마비가 되고 갑자기 생산 라인이 막 멈추고 막 난리가 났어요. 막 서버가 막 터지고 막 난리가 났어요. 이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막 이슈가 막 들어오겠죠. 막 제목엔 막 급급급 막 이럴 거예요. <laughs> 엄청 급하다 막 이제 아, 아삽이라고 표현하죠. 막 <laughs> 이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만약에 이제 롤백, 이제 예전 기능으로 빨리 돌릴 수 있는 게 불가능하다면 원인 분석해서 빨리 수정을 해야 될 거잖아요. 고객사에서는 어떤 손해배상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손해, 이게 피해가 심각하다라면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아, 천천히 한, 한 달간 좀 검토해보고 수정할게요. <laughs> 이런 거 말이 안 되잖아요. 진짜 뭐 최대한 빨리 수정을 해야 되는 긴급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설계 단계부터 문제는 없었는지, 우리가 뭘 놓치고 있었는지, 구현이 잘못된 건지 뭔가 세세하게 다 확인을 해야 될 거잖아요. 또 다시 장애가 발생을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또 처음 단계부터 뭔가 하나하나 다 살펴봐야 되는데 뭔가 긴급하게 빨리 해야 되다 보니까 쫓기는 마음으로 조급하게 뭔가 수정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겹쳐지는 거예요. 그 전에 하던 일들은 모조리 다 스톱하고 이 일만 해야겠죠. 이런 엄청난 많은 비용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기 플러스 뭐 손해배상이니 뭐니 하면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백 불 플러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결론을 내려보면 결함은 늦게 발견하면 두 배에서 수십 배까지 발-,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결함은 최대한 일찍 발견할수록 비용도 적게 들고 집에 빨리 갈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개발자한테는 빨리 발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결함을 가능한 빨리 발견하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먼저 만들어야 한다라는 결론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결함을 늦게 발견하게 되면은 이제 수정 비용도 많이 들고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걸 빨리 발견을 해야 하는데 빨리 발견하는 방법이 테스트를 먼저 만드는 것이다. 이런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떻게 테스트를 먼저 만들 수 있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얘기를 해보죠.